네, 이번 영상에서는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에 등장할 자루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루도를 보고 처음 든 생각은 조 아니 만들기 힘들겠다 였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clay를 다루면서 제일 까다로운 색깔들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흰, 노, 검, 빨, 이 사천왕 같은 색, 아니 색깔들은 굉장히 주의해서 다뤄야 합니다. 왜냐면 흰색, 노란색의 경우는 다른 색이 번져 더럽혀지기가 쉽고, 반대로 검은색과 빨간색은 다른 색깔에 영향을 주기가 쉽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색깔들을 만질 때는 흰색 clay로 손에 묻은 clay들을 닦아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재료는 항상 쓰는 조합들을 써줄 겁니다. 자루도의 얼굴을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. 먼저 큰 원을 하나 만들어준 다음 양 사이드를 파이 모양으로 파내줍니다. 미간 부분을 파준 다음 양쪽 머리카락을 심어주도록 합시다. 머리카락과 수염을 다 심어주면 표면에 과산화수소를 바르고 접합선을 연하게 해줍니다. 이때 알콜 패드로 문질렀다간 탈색이 될 수 있으니 손으로 문지르는 게 좋습니다. 동그란 구에다 방금 만들었던 얼굴을 붙이고 아래 턱까지 붙여준 다음에 아래쪽 턱에 난 수염을 만들어서 붙여줍니다. 그리고 눈을 만들 건데요. 작은 크기로 만들어야 하는 데다 검은색, 빨간색, 연두색을 쓰기 때문에 하나를 만들고는 흰색 clay로 꼭 손을 닦아주도록 합니다. 눈 부분의 순서는 연두색, 빨간색, 검은색, 회색의 순서로 만들어서 하나를 만들 때마다 포개주면서 눌러줍니다. 그대로 위에 붙이기만 하면 눈이 튀어나와 못생겨지기 때문에 되도록 튀어나오지 않게끔 꾹꾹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.
여담이지만 이게 무슨 환상의 pokemon인가 싶어요. 악몽의 pokemon이란 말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말이죠. 초기 실루엣이 떴을 때도 커뮤니티에서 말이 많았는데 결국 예상한 대로의 모습이 뜨자 팔 세대의 몇몇 디자인들과 겹쳐 엄청나게 까였었죠. 이번 신극장판의 주역으로 등장하는데 여기서 만회가 가능할까 궁금하네요. 팔과 다리를 붙이고 난 다음에는 바로 손과 발을 만드는 게 아니라 형태가 갖춰질 때까지 말리고 난 다음에 만들어줍니다. 뭐 사실 여기까지면 구십 퍼센트 정도는 완성된 거죠. 남은 건 연두색 클레이로 팔에 감긴 덩굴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 검은색 클레이로 손을 만들어서 붙여준 다음에 만들어 놓은 머리를 붙여주고 빼먹은 꼬리 등을 붙여준 다음에 바니쉬를 발라 마무리해주면 환상의 pokemon 자루도 완성입니다.